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소송 상고심 진행 가능. 채권 추심 소송에서 1심과 2심 판결 후에도 법률심인 상고심으로 사건을 진행할 수 있는지 여부는 쟁점의 성격과 법률적 중요성에 따라 달라지며 단순히 사실관계 다툼만으로는 상고가 허용되지 않고 대법원은 원칙적으로 법령 해석이나 적용의 위법 여부만 심의합니다. 따라서 채권자나 채무자가 상고를 고려한다면 하급심에서 법률 위반이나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존재하는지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이를 입증할 논리와 자료를 갖추는 것이 필수입니다. 상고심은 통상 수년이 소요되고 비용 부담도 커지므로 전략적 판단이 필요하며 무리한 상고는 기각될 위험이 높습니다. 반대로 법률적 쟁점이 명확하다면 상고를 통해 판례 변경이나 새로운 해석을 이끌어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상고 여부는 단순한 불복 차원을 넘어 사건 전체의 법적 방향을 결정짓는 과정이므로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 법률심의 특성과 성공 가능성을 분석한 뒤 신중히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